임창도.
네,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운동으로 웃음과 재미를 선물하는 채널 뽕창인생입니다. 체조 선수들만이 할 수 있는 장애물 달리기를 준비했는데요. 어떤 장애물 경주인지 궁금하시죠? 그러면 지금 저와 함께 따라오시죠. 그러면 오늘 출연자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출연자, 원래 고정 출연하고 항상 웃음을 유발하는 이분과 딱 좋아. 자, 오늘의 출연자는 이렇게 넷입니다. 그럼 지금 바로 따라오시죠. 그럼 바로 룰 설명. 아! 잠깐만. 안 내면 일 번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오케이. 일 번 가위바위보. 뭐.
있잖아요.
일 번 선수 가고 잘 들었고요.
네, 빨리 시작하세요. 와, 이거 뭐야?
아! 달리면 봐드리겠습니다. 오.
<laughs>
있는 대로 하는 원래 있는 대로 하는 거야. 어.
왜 가, 저 같이 하는 거야? 오, 공이 다시 오는데? <laughs> 다시 오는데? <laughs> 다시 하세요. 오케이. <laughs> 아, 뭐야. 이렇게 나왔어? 무슨 게임만 하면은 이걸 발라. 네, 빨리 가세요.
네.
네, 이번 시작하세요.
각오 안 물어보세요.
없어요.
알겠습니다.
네.
저는
시작하세요, 시작! 그만, 그만.
저는 교육 영상 찍을 거예요. 일 분 땡 끊겠습니다.
하세요. 아, 뭐 봐. 오, 잘해, 잘해.
안 돼. 안 돼. 아, 못하겠어.
<laughs> 완전 체력운동인데?
아, 너무 힘들어. 아, 아, 잠깐만요. 진짜 안 되는데?
오늘도 꼴등이야, 꼴등.
아, 아, 여기서 쓰면 봐줍니까? 여기서 쓰면 봐줍니까? 여기서 쓰면 봐주십니까? 네.
근데 우는 것 같아. <laughs> 다시. 와, 씨, 오늘도 꼴등이다, 꼴등. 한번 시작하세요.
각오 없습니까?
없어요.
네.
오.
오늘은 광고 보라고 안 하시네요.
오늘 진지하게, 진지하게 할 거야.
네.
아, 저거 졌구나.
준비, 시, 한번 보시죠.
아, 아, 어.
어, 어, 아니, 팔이 길어서 빨라.
안 돼!
어렵다, 이거.
어, 됐어. 아, 뭔가.
그냥 말하면 더 힘들어요.
아, 힘들어, 나.
<laughs>
아, 야, 어, 어. 오, 좋았어, 성공.
오, 오, 됐어, 됐어. 더 가, 더 가.
아, 어,
아니, 옷이, 옷이 더 불편하겠다.
골!
오, 꼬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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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야.
중거리! 중거리!
<laughs>
<laughs> 원콩. 중거리.
아, 여기서 못 올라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오!
아, 이거 봐줘. 한 번.
원래 봐주는 거 없는데. 다시. 오. 빨라, 빨라. 일 분 사십이 초. 사 번, 사 번인가?
맞아? 가고 있습니까? 잘 들었습니다.
네, 너무 잘 들었어요. 네, 시작하시면 준비되면.
네, 람보어른이 오랜만에 대결하는데 얼마나 늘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준비 시작해줘야지.
아니, 준비되면 시작하시면 돼요.
아, 하면 돼?
네. 언제요?
와, 처음부터 반칙했다. <laughs> 와! <laughs> 다시 하세요! 다시 하세요! 아, 처음부터 선을 넘어서 시작하시는데. 잠깐만요. 다, 다시 하세요! 다시 하세요. 왜 선을 넘어 시작하십니까?
어?
한 번, 한 번, 한 번.
아, 아. 오! 뭐야?
유튜버야?
유튜버지?
근데 이거 좀 말이 안 되긴 해.
그니까.
어떻게 몇 번을 했는데 이게 이거 뭐 이거밖에 안 돼, 이거.
아니, <laughs> 니네 두 눈으로 다 봤잖아. 아니, 너 보고도 왜 안 믿어? 뭐 내가 주작했어? 내가 주작했어? 나 주작 방송이 아니야.
네, 여러분들 그 람보 어른이께서 너무 반칙도 많이 하시고 뭐 완전 거의 사기.
맞아, 이 선, 이 타마를 봐봐, 타마.
아이, 뭐야, 이 아니, 여기서 시작했어, 여기서.
여기 선 넘었어.
원래 이 정도 사회였으면은 감옥 가는데 여기 영상상이라서 <laughs> 한방 대신 아, 벌칙을 받는 걸로.
아니, 나 뭐 안 했다니까.
네, 람보 어른이께서 흔쾌히 수락해 주셨습니다.
나 뭐 안 했다니까. 아니, 아! 나 미치겠잖아.
아, 근데 진짜 이거 나을 수가 없어.
맞아.
아니, 두 눈으로 봤잖아.
네, 다음 벌칙 영상은 제가 다음 업로드 때 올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제가 최근에 개인 레슨을 시작했는데 혹시 체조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나 플란체, muscle-up을 잡고 싶으신 분들은 밑에 카톡이나 인스타 디엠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뽕창인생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 때 봬요.